저는 상경할 생각 없진 않아요. 없진 않은데 근데 하고 싶어요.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저도 서울에 올라가서 하고 싶긴 한데 현실은 또 편의점 이거 하면서 포기할 수가 없으니까. 상경하면은 이제 할 것 좀 많다고 느끼는 게 컨텐츠가 진짜 좀 많을 것 같긴 해요. 일단은 서울에 산다는 것 자체가 상경이라는 그 제목이라는 뭐라 해야 되죠? 그 카테고리라 해야 되나? 타이틀이라는 자체가 재밌거든. 그냥 이 사람의 이야기가, 서울 상경 이야기가 조금 궁금해지는 그런 마법이 있거든요. 저는 근데 그 당시 서울 상경했었을 때 유튜브를 하고 있었지만 먹방 쪽으로 계속 생각을 했어가지고 요리하는 걸로. 관계자님 닉네임이 <laughs> 조금 세가지고 아이, <laughs> 감사합니다. 닉네임이 좀 <laughs> 상경하면 돈이 더 많이 들죠. 정확한 뭐라 해야 되지? 확고한 꿈이 없이 올라가면은 그쪽에서는 호되게 당하는 것 같아. 옛날에는 뭐 그냥 무작정 올라가서 성공한 사람도 많으니까 나도 똑같이 올라가보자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하고 이 의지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상황도 상황인지라 코로나 터지고 이러니까 일자리도 실직되고 이러니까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빨리 포기하고 나왔어요. 집 구하는데 한 달인가 거의 구해가지고 진짜 빠르게 나왔지. 서울은 인프라 개사기죠. 그래서 이게 수도권 몰림을 좀 빼야 돼. 좀 분산시켜야 돼. 그래야지 고루고루 퍼지면서 서울 살면 지금의 2배가 나가지 않을까요? 근데 나는 그런 느낌이 딱 그거예요. 서울에 사는 조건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경험이 담겨있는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. 김천에 있는 월세 가격이랑 서울에 있는 월세 가격이랑 좀 다른 느낌? 서울에는 경험까지 있는 약간 좀 <laughs> 뭐라 해야 되냐 이거를, 경험비. 예, 경험비라 하겠습니다. 근데 나는 서울까지는 가고 싶진 않고 대전이나 대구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면 김천 인구가 13만 명인가 그렇거든요. 저 서울 성신여대 입구역이었나? 그쪽에 스파오 건물이 있거든요. 그냥 바로 스파오 건물 바로 옆에 살았어. 그냥 역세권이었음. 근데 또 그 역세권에다가 번화가에다가 그거를 비교했었을 때 진짜 엄청 싼 가격이었거든요. 그 정도 대비해 지하철까지 바로 1분이에요. 그냥 비가 억수로 쏟아도 1분 만에 그냥 영화관도 바로 그냥 1분 거리. 아, 나는 그때 그 힘든 영상을 좀 영상을 찍었더라면은 진짜 좀 오래 살았을 것 같은데. 고베이스 서울 살기 힘드나요? 힘들죠. 그냥 서울은 제가 진짜 웬만해서 바퀴벌레 생명력이거든요. 근데 안 되더라. 진짜 제가 그 당시에 느꼈던 기준으로 최소 250에서 300은 벌어야지만 월세 내고 그냥 좀 돈을 모을 수 있다 정도? 그 당시에 제 월급이 120이었나? 130이었나? 120이었을 거예요. 제가 모아둔 돈으로 올라갔는데 내려오니까 돈이 없어. 250 벌어도 100저축은 가능할걸요? 그러니까 아끼고 아끼고 하면은 100저축은 가능할 거야. 250 벌고, 그러니까 그 당시에 월세가 55만원이었거든요. 55만원 플러스 관리비 하면 한 65만원 나왔거든요. 근데 나는 또 그때 휴대폰 바꿨었는데 휴대폰비 할부가 <laughs> 무슨 15만원 이렇게 나가더라고. 요금까지 합쳐서. 그래서 고정지출이 거의 100만원이었어요. 근데 월급은 130만원 이렇게 받는데 유지를 못하지. 식대는 그때는 포함 안 한 거니까. 그래서 저 그때 빵 하나 가지고 빵 하나 가지고 살았음. 친구한테 전화 왔는데 야 선민아 뭐하냐 하길래 아 나 그냥 오늘 그때 한 5시인가 4시쯤이었거든요. 이제 저녁 먹고 있어 하니까 뭐 먹냐는 게 아 빵 먹고 있다고. 왜 그렇게 먹냐고 하니까 아, 그냥 뭐 있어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전화 끊자마자 고추 바사삭 그거 보내주더라고요. 진짜 눈물 젖은 고추 바사삭이었는데 고추 바사삭 받았는데 닭이 덜 익어서 옴. 그때 아직도 기억난다. 고추바사삭 그게 평이 진짜 안 좋았어요. 그쪽에 있는 평이. 시킬 데가 없는데 어쨌든 평이 안 좋았는데 어쨌든 친구가 먹으라고 하니까 시켰는데 아니 닭이 핏기가 보여 안에. 3살에 제가 2천만 원 정도를 모았었거든요. 그 당시에 군대에서 400만 원 모았고 사회에서 1600, 1400 정도 모으고 갔었어. 그 당시에 2000 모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올라갔었을 때 그때 이제 방송 이런 거 다 접고 갔었으니까 1000만 정도가 있었는데 형이 그때 이제 보증금 좀 보태주고 월세 계약하고 또 보증금 제 것도 들어가고 돈이 얼마 없더라고요. 한 400, 500밖에 안 남았었는데 제가 거의 3달 살았거든요. 나갈 게 너무 많더라고. 그냥 뭐 무턱대고 쓴 건 아니지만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제 다시는 뭔가 못 올라가겠다 이 생각 들고 있어요. 올라가기가 무서운 게 지금 올라가면 조금 잘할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엔 너무 어렸어가지고 뭐를 하기에는 계속 겁이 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거기서 있던 추억이 제가 호텔을 청소 알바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파밍하는 재미가 있었단 말이에요. 호텔 청소 거기 숙박을 막 1박 2일로 하고 그런 분도 많거든요. 그때 이제 코로나 유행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밖에서 안 놀고 호텔 잡아서 파티룸처럼 꾸며가지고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술이나 탄산 뭐 먹을 거 이런 거를 가져가질 않아. 퇴실할 때. 그러면 이제 나는 이제 콜라 같은 거 담당자한테 물어봐가지고 가져가도 되냐고 하니까 가져가래. 그래서 가방 백팩 하나 딱 챙겨가가지고 <laughs> 거기서 파밍하면서 과자 같은 거 남겨있으면 과자 개꿀 이러면서 또 닭가슴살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. 그 주워가지고 자취방 가져와서 요리해 먹고 그랬었거든요. 그때 추억이었는데 진짜. 그때 이제 그 당시가 호텔 청소 알바할 때가 옷가게랑 쇼핑몰이랑 그 쇼핑몰 피팅 모델 이런 거 다 이제 잘렸었을 때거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3시간, 4시간 이렇게 하는 단기 하나 알바 그것밖에 없어가지고 했는데 또 적성에 맞더라고요. 호텔 청소를 3일 출근했었는데 내가 거기 있는 막 고참들 다 잡아먹었어요. 그 사람들은 막 청소하는데 꼼꼼하게 하는데도 엄청 오래 걸리는 거예요. 2시간, 3시간 걸리는 거야. 나는 근데 꼼꼼하게 하는데 1시간 반밖에 안 걸리니까 청소 팀장이 있었거든요. 팀장이 <laughs> 나한테 와가지고 선민씨 혹시 좀 청소에 대해서 이거 관리하는 역할 한번 해보시려고 하셨는데 내가 그때 이제 방을 내놓은 상태였고 내려갈 마음이 있었던 상태였고 근데 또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은 청소 그걸 청소 팀장으로 하시면은 관리직으로 하시면은 이제 월급 좀 많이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한 3, 4개월 정도를 약간 수습 기간이 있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지 테스트하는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. 내가 그거를 이제 못 버틸 것 같아가지고 돈은 떨어지고 월세는 돈 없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냥 또 그날에 연락 오더라고요. 방 하고 싶은 사람 생겼다고. 그래서 했었거든. 일단 방을 그 사람한테 넘기고 친구 근처에 있는 자취방으로 또 구했는데 서울에 있고 싶어가지고 그때는 이제 월세가 55만원에서 월세 30만원 내려왔었거든요. 이제 그때 이제 계약하고 계약금을 넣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. 돈이 없어가지고. 그쪽에 집주인이 또 얘기가 달라져가지고 나중에 넣어도 된다고 했는데 당장 넣으라고 했는데 돈이 없으니까 또 그냥 그때 집주인 한바탕 해가지고 그냥 개빡쳐서 내려왔죠. 그게 서울살이 끝. 김천은 정서가 도시 정서인가 시골 정서인가? 도시 정서죠. 약간 시골인데 도시인 척하는 느낌? 시골이 좀 큰 것 같긴 한데, 아, 모르겠어요. 저도 뭐 방구석 그거라 가지고. 아, 근데 나 진짜로 제가 진짜로 다시 그 당시로 올라가잖아요. 저 이거 카메라 하나 들고 가면은 진짜 나 구독자 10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호텔 청소, 와, 얼마나 좋은 소재야 진짜. 나 아직도 그 팀장에 연락한단 말이에요. 그 사람은 지금 청소 관리직이었는데 그분도 어쨌든 이제 실장인가? 실장으로 바뀌었더라고. 그 사람 승급했어 지금. 원래 청소 쪽으로 맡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승급해가지고 이제 그쪽 호텔에 사이트에서 사무직 하더라고. 그 사람 자리 내가 뺏는 거야. 아니, 장난이고요. <laughs> 잘 지내더라. 근데 진짜 와, 그때 그 파밍하는 거 그런 영상들 막 찍고 서울살이 이런 거 와, 딱 하면 진짜 진짜 다시 돌아가라면 나 진짜로 지금 다 잡아먹었어 진짜. 나 그냥 초신성이었죠. 소재 완벽해다. 완벽해 진짜. 알바 다 잘린 그 썰부터 시작해가지고 남은 돈 없고 <laughs> 이제 월세 내야 되는데 월세 낼 돈 없고 뭐 그런 거 이제 시작해가지고 와, 소재 진짜 기가 막히는데. 아, 근데 또 돌이켜보면은 그런 시간들이 있으니까 좀 뭔가 안정적으로 하려고 하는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 그 당시에는 그냥 뭔가 하고 싶으면 해야 되는 성격, 무조건 무조건 도전을 해야 되는, 이거 도전 안 하면은 진짜 끝끝내 엄청 후회할 것 같은 느낌. 제가 또 성격이 진짜 좀 이상한 게, 저는 뭐를 하겠다고 하면은 일단은 가까운 지인들한테는 말을 해놔요. 왜냐하면은 말을 해놓고 그 약속을 못 지키면은 개 쪽팔리니까. 저는 그 쪽팔린 게 너무 싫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그냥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꼴 난 거야. 이거 <laughs> 티셔츠도 <laughs> 나랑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 고작 그 유튜브 한다는 그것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더라고. 그래서 도전했는데 나름 재밌어. 근데 하기 전까지 내가 진짜 이 사무실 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면서 했는데, 아니 유튜브로 또 떠들었던 거야 이거를. 또 유튜브로 떠들었는데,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, 저 안 하기로 했습니다. 이지랄 하면은 여러분들 솔직히 이 고소문의 이미지가 좀 이상해진단 말이에요. 물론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근데 나는 안 그렇단 말이야. 나는 한 말은 지키자 주의다 보니까 무조건 지켜야 돼요. 아, 근데 제가 서울에 그 첫 자취방 그 구했을 때가 그 친구가 구해줬었거든요. 근데 그 친구는 애초에 금수저였어. 친구도 서울에 살고 그랬는데 그 친구는 일단 부모님이 월세 막 80, 90만원짜리 이런 거 다 지원해주고 대학교도 좋은 데 다니고 걔랑 나랑 눈높이가 다른 거야. 근데 얘는 그때 막 55만원짜리 월세 보고 야, 너 진짜 월세 싼데? 이러면서 야, 이 방 추천한다, 이 방 추천한다 해가지고. 그리고 또 아, 나는 진짜 그 당시에 아, 월세가 한 5, 60 하는구나 기분 하는구나 해가지고 받아들였는데 또 그러고 나서 이제 계약하고 하다 보니까 한 하루에 50만 원 정도가 깨졌어요. 그때 이제 그 계약비 하는 거. 그러고 나서 이제 무슨 막창집인가 갔었는데 그게 마지막 만찬이었어요. 나도 물론 뭐 그때가 이제 68kg 이랬을 때였는데 10만 원치를 본 건 진짜.